그거 믿고 훅 건너가야 돼. 근데 그게 좀 반질반질해서 믿음이 안 가지. 아, 요거는 0.75 캠 쳤는데, 쉬운 크랙이에요. 쉬운 크랙인데 혹시라도 떨어지면은 어휴, 대형 저 밑에 오돌토돌한 바위에 부딪히니까. 크, 날씨 좋다.
미는 데 있어. 거기 밀고 발 쭉 펴. 발 쫙 펴야 돼. 조금 밑으로. 왼손 밑으로 쭉 펴. 더 벌려.
자, 이렇게 캠으로 확보점 equalizing 했습니다. 3호, 2호, 그다음에 저 안에 깊숙이 1호, 이렇게 세 개를 이용해서 equalizing 했고요. 얘는 이제 트랑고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equalizing 하는 제품인데 뭐 sling으로 하셔도 상관없고, 이렇게 하고 여기다 확보점은 딱 요 자리, 요 자리에 딱 만들면 되겠네. 자, 3번 올라오는 거 볼까요? 혹시 킥을 걸더라도 오른쪽에, 아니 왼쪽에 저 벽 중간에 박힌 choke stone 말고 거기다가 quick draw 걸고 클립하시고. 선인B 3피치 가야 할 길. 하늘이 멋있다. 세모가 세모 역사각형 너무 멋있다. 아이고야, 내 확보자 안 봤다. 젠장. 그래서 그게 나쁘다.
야, 캠이 너무 꺼진다, 이거. 어이구야, 나오니까 너무 무서운데? 이씨.
딴 데로 바로 붙어버려.
그냥 오토바이 타시네.
아유, 발떨.
힘드셔서 그런 거. 그래도 타셨어?
체력이 빠져 떨어져서 힘이 너무 많이 들어.
어? 네? 아이고, 살았다. 아이고, 살았다. <laughs> 자, 낡은 문고리 볼트가 하나 있는데 더 이상 캠이 안 들어간 자리에 그 낡은 볼트를 새 볼트로 교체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확보점 7m 직전에서 밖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제일 무서워요. 갈까 말까 망설였는데 여기 다 와서는 할 수 없이 나와야 되잖아. 그래서 한참 망설였잖아, 나. 여기서.
여기구나, 여기. 여기, 이 자리. 이 자리. 밖으로 나와야 돼. 딱 1m 올라가면 발자리 좋은데, 야, 그 1m 올라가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. 자, 선인봉, 선인B. 70년이나 된 고전 루트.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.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. 거기 나와야 돼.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돼, 거기는. 그 발자리 좋은 데에서 거기서 아예 발 벌리고 진행해야 돼. 그렇게 오면 아마 개고생할걸? 진짜. 근데 한 다리를 고집하는구만. 응? 준수씨, 끝끝내 한 다리를 고집하는구만. 응? 이게 안정적이긴 하지. 아. 됐다, 이제. 됐다, 됐어, 됐어. 자, 그 위에 척수트론 잡지 마. 깜짝이야. 위에 언신돌 잡지 마요. 응. 언신돌 저거 추락시키면 대형 사고 납니다, 밑에. 어이구, 고생했어. 여기 푸른길 3피치 볼트와 캠을 이용해서 equalizing 했고요. 다음에는 이 자리에다가
여기는 종식아 한 5m가 뻥이야.
확보점 만들 거예요. 어디가?
한 5m가 뻥이란 말이야, 여기가.
어디? 오른쪽? 어. 거기 캠도 큰 거 있어야 되겠지, 만약에 하나 하면.
네 머리보다 더 큰 거.
7, 8, 5.
8호 정도?
이거야. 그러면 천상 왼쪽으로 가야겠네. 아, 여기 넘어가는 게 어렵겠네.
아이고, 다 찢어진다. 확보. 머리 조심. 이제 마지막 피치 남았습니다. 또 좀, 씨. 아이, 뭐야, 이거. 구차한데, 이거? 이제 어떻게 와, 자기들은?
나갈 수 있을
아니, 보니까 좀 밑으로 이렇게 딱 옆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선생님 전혀 안 보일 것 같은데요.
침니 쪽으로 오다가 이 부분에서 오른쪽으로 넘어왔어요. 이렇게 넘어와서.
어. 오. <laughs>
신발 좀 신을게요.
네.
선생님 넘어가는 거는 최대 몇 킬로 가는 건지 알려주세요. 저 어디쯤에 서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
좀 더 올라가, 발. 발이. 아니, 오른발 일단 좀 더 올라가 봐. 그렇지. 좋아. 자, 그리고 왼발 우들수들, 울퉁불퉁한 부분. 그렇지. 그 상태에서 오른발 또 올려주고, 오른쪽 벽으로. 그렇지. 나이스. 자, 그리고 이제 발 크로스 하면서, 어?
이 하얀 뼈다귀 같은 데를
그거 핫발. 그렇지. 나이스.
발 올리고.
좋아. 올리고 이제 몸 작 수그리면서 그거 잡고, 그렇지. 왼발로 쓰면서.
맨 위에 끄트머리 까만 데 잡아.
좋다. 나이스. 잘하네. 자, 원래 선인비는 여기가 끝인데, 제 생각은 이 위 크랙으로 더 연결시켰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러려면, 어쨌든 살아있는 길이 되려면은 bolting을 몇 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확보점이 여기쯤 있으면 좋을 것 같으네. 여기쯤. 여기쯤.